안녕하세요. 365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 성동구 성수동에 있는 요 아파트형 공장이거든요. 지식산업센터 아파트형 공장입니다. 이거 전용이 53평입니다. 전용 53평 5층에 있는 501호 물건이거든요. 실평수가 53평에 지금 현재 지산이라서요. 사무실 겸 사무실 용도로 쓰고 있는 겁니다. 사무실 용도로 쓰고 있는 건데 이게 가격이 지금 두 분이 유찰이 됐어요. 감정가 24억에서 지금 10억 7천까지 떨어졌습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이제 충분히 생겼습니다. 64% 감정가격이 64%까지 떨어졌거든요. 자, 위치부터 볼까요? 이걸 온 돈 주고 사는 거는 현실적으로 어렵지만요. 사무실 겸 무역 사무실, 그리고 홈쇼핑 사무실, 그런 사무실 서울 시내권에 일반 그 뭡니까 그 근린 빌딩스에 입주해 가지고 쓰는 것도 있지만, 그런 쪽보다 그런 쪽은 이제 엘리베이터라든지 차량 물건을 승하차하고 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죠. 대신 반면에 요런 지식산업센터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특화되어 가지고 좀 편리하게 되도록 그렇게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지금 성수동 성수역 쪽에 요 경매물건 지식산업센터가 하나 더 보이거든요. 이건 아직 아주 좀 큽니다. 이건 공장이네요. 아, 지산이 아니고 이거는 공장 물건입니다. 공장 물건. 예, 옛날 9층 9억 형식으로 되어 있는 아주 낡은 오래된 공장인데요. 이런 게 뭐 경기만 좋았으면 땅만 컸다 그러시, 땅만 좀 컸으면 공용물 분할을 위한 경매네요. 아, 내가 이거 다시 들어올게요. 이거 이렇게 들어와서는 안 된다. 이 실명이 노출되면 이게 삭제가 돼 버리니까 얼핏 보니까 이게 공용물 분할에 의한 임의경매, 지분 공용물 분할에 의한 임의경매 해가지고 형식적 경매입니다. 형식적 경매. 요 물건은 내가 나중에 따로 한번 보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coughs> 형식적 경매, 지분 경매도 잘만 활용하면 여러분 아주 저렴하게 좋은 조건으로 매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요 부분 특수물건 형태지만 그만큼 저렴하게 잘 계획을 잘 세워가지고 잘하면요 아주 저렴하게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저 성수역 쪽에 저 한강 쪽으로 있는 쪽에 있습니다. 한강 쪽에 있는 여기에 있는 위치고에 사진을 한번 보면요, 501호거든요. 성수타워 1 5501호입니다. 성수타워 1 5501호.
교문에서 물건 상품들이 들어가고 나가고 하기가 아주 좋도록 잘 갖춰놨죠. 지금 그러면 딱 사무실이에요. 보니까 온라인 쇼핑하는 사업체의 사무실 같거든요. 501호입니다. 501호. 501호. 화물용 승강기가 크게 잘 갖춰져 있거든요. 그게 이제 지산에 물건들, 그죠? 그 끌차에 실어 가지고 물건들을 싣고 넣고 빼기가 편하게 할 수 있도록 그런 구조가 잘 갖춰져 있어 가지고 특별한 용도 목적을 꼭 찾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수익성이 괜찮고 그러면은 저렴하게 낙찰받으면 월세를 나와가지고 수익성도 잘 나오고, 이거는 성수동이기 때문에 그래도 세도 좀 잘 나갑니다. 세도 잘 나가는 지역이고 여기에 사무창고 겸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아주 괜찮은 물건이니까 이게 뭐 감정가대로 주고 사가지고는 계산이 안 나오죠. 안 나오지만 지금 64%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월세가 한 700만원 정도, 아 600, 700, 월세가 600만원 이상 정도만 나오면요, 사업 수익성이 나옵니다. 최저가격으로 환산해 봤을 때요. 네. 월세가 600만원 이상 정도만 나오면 지금 최저가격이 16억 정도 잡고, 예. 그러면 600 이상 정도의 월세만 나오면 이번 차에 낙찰이 될 물건입니다, 여러분. 전용 53평이 600 정도가 나올 수 있을까요? 이제 그 부분을 현장 조사를 해가지고 잘 파악을 해봐야 됩니다. 내가 실사용 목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거를 취득해 가지고 사무실 겸 용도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좋아요. 좋으시지만 근데 세를 받는 목적으로도 또 어차피 내가 평생 쓸 수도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사용하다가 나중에는 또 세를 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랬었을 때 53평짜리 16억 정도의 예를 들어서 낙찰을 받았다 했을 때 월세가 600만원 정도 이상만 나오주면은 수익률이 그래도 약 한 5% 이상 6% 가까이 더 나옵니다, 여러분. 그 부분을 잘 파악을 하고 이 물건을 접근을 해봐야 될 물건입니다. 2014년도 3월달에 준공 떨어졌고요. 시스템 냉난방 시설이네요. 전체 중앙에서 관리를 합니다. 자, 성수동 물건 지금 임차인이 3개나 들어와 있어요. 대항력은 다 없습니다. 대항력은 다 없는 걸로 보이고, 예. 지금 현재 2016년도에 들어온 임차인께서 보증금 2억에 대한 부분을 전세권 설정을 해놨습니다. 전세권 설정을 해놨고 1순위 건재당권자의 경매 청구에 가지고 임의경매가 진행 중인 사건입니다. 그리고 1순위 건재당권 이후에 전세권이기 때문에 말소되죠. 그죠? 말소되는 권리니까 낙찰자 입장에서는 큰 부담은 없다. 채권 최고액이 37억이 넘어요. 37억이 넘는 관계이기 때문에 취하될 염려도 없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파악을 잘 하고 해야 되는 게, 과연 이 지역이가 내 직접적인 사무 용도로 사용한다 그러면 매매가 시세 정확하게 잘 파악해 보면 되고요. 그리고 세를 놓는다 했을 때 제가 그냥 일반 상가를 기준으로 두고 봤었을 때 월세 600만원 정도 이상이 나오면 16억에 취득을 해도 수익률이 약 한 5% 이상은 6% 가까이, 5, 6% 이상, 그 6% 가까이도 나오는 수익률이 되니까 한번 잘 판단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거 뭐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뭐 제가 영상 속에서 모든 거 뭐 월세 수익률에 뭐 시세 어떻고 저떻고 이런 것까지 있잖아요. 제가 처음에는 다 해드렸는데 그렇게가 해드리는 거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뭐 그냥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본적인 이런 물건에 있어서 월세가 600만 원 정도 이상만 나오면 가능하다. 지금 현재 보면 이게 월세가 이거로 돼 있지 않습니까? 이 금액을 보고 가면은 이 물건은 또 이번에도 유찰되겠죠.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또 절대로 경매에 있어서 받지를 못합니다. 이거 제가 볼 때는 이 가격 자체가 현실적인 가격이 아닙니다. 월세가 이 가격이 아니에요. 절대로 이 가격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서울시 한복판에 성수동에 있는 지식산업센터 아파트형 공장을 실평수 50평이 넘는데 월세 300이 있다고요? 이거 있을 수가 없는 가격이거든요. 현실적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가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사를 잘 하고 다 하는 게 결국은 제가 이제 수임을 받으면 하는 일입니다. 저는 뭐 경매공매 18년 하면서 뭐 공장부터에 근린빌딩, 숙박시설, 공장, 창고 이런 특수 물건들, 예, 방금 제가 지분 경매에 대한 부분도 언급해 놨지 않습니까? 저 분당에 아파트 지분 경매 나와 있는 아파트 그런 거 설계 잘하면은 3억에서 4억 가까이도 싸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내용들 잘 숙지해 가지고 사건 수임을 주시면 저는 이제 수임 받아 가지고 저희 법무법인 해성에서의 저는 경매 실무를 하는 사무장입니다. 사건 수임 받아 가지고 이제 조사를 다 합니다, 여러분. 조사 싹 다 해서 현실적인 월세 그리고 현실적인 가격이 얼마, 그 정도 가격대에 되었을 때 이번 차 입찰을 들어가시는 게 맞겠습니다. 아니면은 한 번 더 기다립시다. 향후에 어떠한 부분들 그리고 주변에 임대 원활한 유무관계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막 전체적인 조사를 다 하는 거죠. 원활하게 세가 잘 나갈 수 있는 것인지 그런 부분까지 다 준비를 해가지고 모든 준비가 완전히 마쳐졌을 때에 안전하게 경매 공매에 대해서 입찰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지껏 사고 없이 다 진행을 잘 했고요. 저 위에 지나가는 자막 위에 슬라이딩 지나가는 저기 있는 샴푸대 의자 같은 경우도 제가 13년 전에 공장 낙찰 받아준 우리 사장님께서 무역도 하시면서 직접 제조 생산하시는 공장을 낙찰을 받아들였던 사장님께서 직접 생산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스마트스토어 쿠팡을 통해서 제가 온라인 판매를 대신 해드리면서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광고도 좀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사장님께서는 하시면 되고요. 이런 무역사업에 종사하시는 사장님들 스마트스토어나 쿠팡 이런 데 판매를 해봐도 아이고 진짜 광고비 빼고 진짜 뭐 수수료 빼고 하면요 별 남지도 않아요. 광고비 그거 뭐 들여다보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저도 제 직접 제품이 있어서 저런 제품을 온라인 플랫폼을 오픈몰을 만들면서 유튜브를 다시 시작을 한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여러분 뭐 소형 물건에 있어서 권리 분석만 필요하신 분은요, 이 영상 내용 정확하게 잘 숙지하셔가지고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의미 없는 상담은 잘 안 합니다, 여러분.
차라리 그냥 그 시간에 다른 일에 집중하고 다른 거 하는 게 낫지. 여러분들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궁금하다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전화 오셔가지고 여쭤보시는데 그거에 그냥 AI한테 물어보십시오. 챗GPT한테 여쭤보시면 되죠. 근데 그래도 재산에는 거 불안해가지고 좀 더 확인하고 싶은 차원에서 전화를 하는데, 나는 이거 가지고 밥 먹고 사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 그냥 생면 부지하신 분인데 제가 설명을 해드릴 수는 없는 거예요. 세상에 공짜가 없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 인지하시고, 아 그래, 저게 페어플레이다, 정상적이다, 내가 비용을 주고 정확하게 내가 그만큼의 깔끔하고 조용하게 처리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께서는 이런 부분 잘 내용을 정확하게 인지하시고, 예, 입금에 대한 문의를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고 사무실에서 만나 뵙고 더 명확하게 설명을 드리고 진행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 물건 아파트형 공장 요거 있지만 또 하나 더 조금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반적인 사람들은 잘 몰라요. 잘 모르는 건데, 용답동에 이게 장안평이죠, 그죠? 장한평에 서울 카다시라는 그 중고자동차 매매 상사요. 매매 상사가 지금 경매가 나와서 한번 유찰이 되었어요. 한번 유찰이 되었는데 월세 수익만 따지면 사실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건물이 151평이거든요. 이거는 이 건물이 사무실만 151평이 아니고요. 자동차 매매센터는 제일 중요한 게 사무실 공간은 그다지 크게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903호에 한 개요, 두 개 호실이거든요. 사무실 공간 자체가 그렇게 클 필요가 없어요. 여기에 금평이라는 게 결국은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차장. 이 주차장에 차를 몇 대, 얘들 이거 분양할 때 사무실 한 개당 주차 뭐 예를 들어서 30대면 30대 할 수 있는 공간, 그런 식으로 분양을 다 한 거거든요. 이것도 하나의 특수물건입니다, 여러분. 이 주차할 수 있는 여러 주차 면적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딱딱딱딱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게 131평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두 개 호실 해가지고요. 자, 보시면 903호, 904호 두 개 호실에 각 분양할 때 한 호실당 주차 몇 대 공간, 몇 대 공간이 딱 정해져 있는 그대로 해가지고 분양을 했다고요. 그거까지 해가지고 묶어가지고 사무실 두 개 호실하고 주차장, 주차 몇 대 할 수 있는 공간 위치는 어디, 그거 딱 지정되어 있는 그게 지금 경매가 나온 겁니다. 그게 나온 게 수익률을 사실 상당히 좋습니다. 20억짜리 가면 유찰돼 갖고 16억 5천까지 떨어졌어요. 떨어졌고, 여기 지금 보시면 자동차 관련 판매시설이거든요. 명확한 내용을 파악해야 되고요. 지금 현재 보면 임차인이 4분이나 들어있어요. 903호에 2개의 사업체, 904호에 2개의 사업체, 총 4개의 사업체가 들어와 있습니다. 한 개의 업체는 또 그 대항력이 있습니다. 5천만 원에 대한 대항력이 있고, 나머지 3개 사업장에 대해서는 대항력은 없네요. 대항력은 없는데 이게 말 그대로 특수물건이거든요. 이 명도하기가 사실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
명도하기 만만치 않은 물건입니다. 어떻든 세계 호실에 대해서는, 세 사업장에 대해서는 대항력이 없다. 대항력이 없고, 한 호실당 지금 903호가 이렇다 그러면 이건 말이 안 맞는 거죠. 600에, 그죠? 하나가 300 있으면 한 호실에 월세가 900이 나온다고 해? 그러면 904호도 두 개 합치니까 900이니까 진짜 이게 사실일까? 예, 한 호실에 월세가 900만 원씩 나온다 그러면 두 개 호실이니까 1800의 월세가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1800만 원에 월세가 나온다 그러면 이 수익률이 도대체 얼마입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정상적으로 16억이면 아까 그전에 아파트형 공장에서도 말씀드렸죠. 아파트형 공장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16억만 해도 월세 700 정도, 600, 네, 600 정도 이상만 나와도 수익률 5% 이상 나오는 거예요. 근데 1800이 나온다고 해? 그러면 이제 눈이 확 뒤집어지죠. 수익률이 도대체 몇 프로입니까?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현실적인 건지 아닌지에 대한 부분은 면밀하게 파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물건들 여러분 제대로 뭐 주거용만 이렇게 취급하시는 사람들은 도대체 감동 없지 않습니다. 제가 영상 속에서 정말 엄청나게 많은 이야기 해준 겁니다. 이 자동차 판매 시설에 있어 가지고 이 프로젝트를 제가 약 한 15년 이전에 제가 이 시행사업을 하려고 설계 그림을 다 그렸던 사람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내용에 대한 설명을 명확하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드렸던 겁니다. 엄청난 내용을 제가 전달해 드린 겁니다. 근데 제가 볼 때 한 호실에 900만 원씩의 월세가 나온다는 거는, 야, 이거는 조금 면밀하게 더 조사해 볼 필요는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또 자동차 불경기에 자동차 매매 상사들도 사실 예전처럼 장사가 안 되거든요. 수원에 가면은 뭐 수원 오토갤러리인가요? 뭐 엄청나게 큰 규모의 그런 대형 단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서울이거든요. 서울 그 장한평 용답동에 가면 여기에 그 뭐죠? 아이고 조금 그래도 실외 자동차 전시가 아닌 실내 전시 매장이면서 요즘은 이제 이렇게 중고차 매장들도 아파트형 공장처럼요, 아주 크고 산뜻하고 이쁘게 그렇게들 갖춰놓고 영업 행위를 너무 잘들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호실에 월세가 900이라는 거, 이 내용만 봐가지고 맞다 그러면 이 물건은 1차에서도 낙찰이 됐어야 되는 물건이죠. 월세 1800만 원이면 여러분 이 얼마로 따져야 되냐면 1800이라고 그러면 4, 4, 4, 16, 4, 40억 정도 이상이 되는 물건이에요. 40억. 근데 감정가는 20억이었습니다. 20억이었어요. 근데 월 수익률로 따지면 이 물건은 이제 일반적인 건생 물건이 아니고 특수성을 가지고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정말 여기에 대한 내용을 파악을 제대로 잘해가지고 정말 한 호실당 진짜 월세가 700, 800만 원 나온다. 그러면 엄청난 베스트죠. 그러면 이거 뭐 16억 이상 이분 차에 낙찰 받으시면 뭐 수익률 어마어마한 수익률입니다. 빌딩 소유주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웬만한 꼬마 빌딩 가지고도 한 달에 월세 이만이 안 나옵니다.
안 나옵니다. 절대로. 근데 과연 정말 이게 현실적으로 맞는 것인지에 대한 파악을 명확하게 해야지 확실하게 확신을 가지고 낙찰받고 명도과정, 이게 뭐 아시지 않습니까? 이 사업자들 만만찮은 사업자들입니다. 이런 사람들 개인적으로 부딪혀가지고 명도 칠라 그러면요, 여러분들 명도 못 칩니다. 네, 장담드리지만 오랫동안 경험을 가지고 정확한 법적 언어를 가지고 딱 해야 이 사람들도 아이고 더 버텨봤자 더 해봤자 자기들한테 득될 거 없다 라는 그런 부분을 우리 법무법인 해성에서는 얼마든지 그런 지식과 경험 노하우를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 수임을 맡겨주시면 여러분들 재산을 지키고 늘리는데 큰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잘 숙지하시고요. 두 개 말씀드렸던 여러분 이거 용답동에 있는 자동차 전시 매장 그리고 성수동에 있는 아파트형 공장, 야, 요 두 개 물건 관심 있게 좀 잘 보시고요. 정말 뜻이 있으신 사장님께서는 이 연락처로 과정의 절차를 좀 밟아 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전화를 주시고 입금 처리가 되면서 사무실에서 내방 약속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수동 아파트형 공장하고 자동차 매매단지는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